여기는 조천리 해안도로고요. 지금 이 해안도로에 있는 전원주택을 소개하려고 합니다. 여기가 바로 바다고요. 그리고 오늘 소개할 매물은 이렇게 보시면 이 주택입니다. 바다에서 1분도 안 걸리는 거리죠. 주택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택은 살짝 그 지형이 높은 쪽에 위치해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주차선도 있고요. 마당에 조경이 전체적으로 다 되어 있고, 지금 신축주택인데 조경이 전체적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시면 지금 여기에 마당에 수영장이 있습니다. 이렇게 수영장, 여기 이렇게 접혀 있는 건 리모컨으로 작동을 하는 것이고요. 그리고 이 수영장을 사용을 하지 않으실 때는 작동을 해서 내려서 그냥 이렇게 마룻바닥으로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. 지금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는 겁니다. 그리고 이 수영장은 또 장점이 어떤 게 있냐면 온도 조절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설정을 내가 만약에 30도의 그 온도를 조절하겠다 그러면 30도를 유지하는 거죠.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겨울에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지금 외관은 보시면 이렇고요. 수영장 위에 이렇게 지붕을 씌워놔서 눈이 오든 비가 오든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뒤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뒤쪽까지 이렇게 전체적으로 조경이 다 마무리되어 있고요. 그리고 여기 정자를 다시 설치를 해서
바베큐.
여기에서 바다 정말 너무 예쁘게 잘 보이네요. 여기에는 이렇게 애들이 놀 수 있는 공간, 그리고 뒤쪽의 모습 한번 봐볼게요. 이렇게 뒤에도 화단이랑 예쁘게 이렇게 설치를 해놨습니다.
애들이 이렇게 말 타면서 놀 수 있는 이런 놀이기구도 갖다 놨고요. 여기에
외부 화장실.
이렇게 외부 화장실이 만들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밖에서 이렇게 놀다가 바로 화장실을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놨고요. 그리고 여기 또 하나 있는 건 기계실입니다. 이 기계실은 수영장에 대해서 설정이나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곳이고요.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이 전면의 모습
이건 앉아서 빨간 갖다 놓고 해야 되겠다.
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내부의 이 자재를 굉장히 고급스러운 자재를 사용을 했는데요. 여기는 뭐 전체적으로 자재라던가 이 현관문도 굉장히 고급스럽고, 안으로 들어가시면 이렇게 중문 설치했고요. 중문도 예쁘죠? 여기는 안방입니다. 이렇게 여기에서 수영장이 내다 보이는 그렇게 넓은 창문이 있고, 여기서 바로 수영장으로 나갈 수 있네요. 정원으로 나갈 수 있는 그런 구조고요. 자, 여기서 욕실, 그리고 드레스룸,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창고로 쓸 수 있는 공간이 하나가 더 있고요. 여기는 계단실. 자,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도 밖으로 바로 나갈 수 있는 문입니다. 여기는 주방이고요. 그리고 보조 주방.
그리고 거실. 이 중문도 예쁘죠? 그리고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이렇게 2층 계단을 대리석으로 해서 굉장히 안정감 있고 편안합니다. 여기에서도 보이는 이 바다 뷰. 자, 여기서 왼쪽에 있는 방을 하나 먼저 보겠습니다. 여기 방. 여기 발코니도 굉장히 넓네요. 이렇게 바다를 감상할 수 있는 곳이고, 그 다음 2층 거실의 모습, 또 2층 화장실이 여기 이렇게 있고요. 자, 그리고 2층 거실에서도 이렇게 밖으로 나가서 바다를 조망할 수 있고, 그 다음 또 하나의 방을, 자, 이렇게 또 하나의 방. 그래서 다시 여기서 욕실로.
여기 욕실이 정말 좋습니다. 욕실에서 보시면 스파를 즐기면서 바다를 감상할 수 있는 그런 욕실이네요. 굉장히 넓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1, 2층 그리고 내부 외부 간략하게 살펴보았습니다. 지금 여기 보시면 해안도로, 여기가 지금 해안도로고요. 그러니까 걸어서 1분도 안 걸릴 거죠. 그런 거리에 있는 그런 전원주택, 어느 곳에서나 바다가 보이는 그런 전원주택입니다. 여기는 자연녹지 지역이고요. 토지 면적은 172평, 그리고 건축 면적은 50평입니다. 매매 금액은 아래 제목을 클릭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여기 있는 집기들 모두 다 드린다고 하니까 그거 참고하시고, 영상을 좀 짧게 제작하려고 하다 보니까 좋은 곳들, 그러니까 세세하게 디테일하게 좋은 것들을 다 소개하지 못한 게 좀 아쉽습니다. 그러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직접 와서 보시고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